네.
싸우자 싸우자. 나진실드는 야 잠깐만 조금만 기다려봐. 야 잠깐만 잠깐만 이런 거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바로 먹는 겁니다.
자,
예.
잠깐만 소리 듣기
어쩔 건데
유도, 유도.
싫으니까요.
바로
어쩔 건데 지금
네,
먹으면
들어올 거야?
네.
너네도 무조건 와야 돼.
싸울 거야. 와.
자, 지금 자 들어갑니까?
하지만
어 에리 에리
자, 솔직히
나진실드
나진실드 잘 들어갔어요.
대박! 네, 제파, 제파가 쓸어남아요, 제파.
오리아나 조냐 썼고요.
네.
루시안 이제 루시안이
이거는 이겼어요. 이겼습니다.
네,
상황만
나진실드
리신이 끝날 거예요, 리신이.
만들어준다면
이겼어요.
네, 수어, 네, 수호천사 빠졌고요.
이겼어요.
이제 앨리스 죽겠죠?
고릴라가 한거 잡으면 경기 끝내러 가야죠.
와 나진실드.
네, 네.
바론이고 뭐고 경기 끝내러 가야죠.
자, 다음.
나진실드 대역전극.
자, 기본 육십 초, 기본 육십 초, 오십 초. 자, 어디까지 갈 수 있습니까?
아 제닉스
어디까지 갈 수 있...
제니스 이쪽도 어쨌든 난다 긴다 하는 맹장들이 버티고 있거든요. 이거
네.
네,
본진 쌍둥이 타워만 버티면 돼요. 나진 제닉스 스톰도.
자, 자, 네 명이, 네 명이.
그렇습니다. 이 경기를 잡아야 사 강 올라갈 수 있는 문의 문고리를 잡을 수
어,
시바나 죽이고
있는
어, 시간
시간
거예요.
끌 이거? 어, 어,
시바나 죽으면, 시바나 죽으면,
어,
어, 어, 어, 어.
죽지만 않아. 시바나 안 죽었어. 시바나 죽여야죠, 나중에서는.
아, 잘 버티는데요.
네.
아, 잘 버티는데요, 제닉스도.
시바나를
아, 잘 버텨요, 잘 버텨요.
네,
여러분 잘 버텨요.
억제기 하나 가지고
아이고, 어,
아,
아, 아, 죽었지.
어,
죽여도 오히려 무의식에 죽었어요.
엄청난 컨트롤.
역공에로.